자, 대출 이자 부담에 밤잠 설치는 우리 소상공인 대표님들 주목해주세요. 월 상환액이 무려 삼분의 일로 줄어드는 마법, 오늘 다 공개합니다. 혜택 일. 성실하게 대출 갚아오신 약 십구만 명의 소상공인분들, 기존 대출을 최대 칠 년 분할 상환하고 금리를 일 퍼센트 인하합니다. 예를 들어 삼천만 원 대출이면 월 구십사만 원이 월 삼십사만 원까지 내려갑니다. 신청은 칠월 삼십일부터 온라인 소상공인 정책자금 누리집과 전국 칠십팔 개 센터에서 가능합니다. 혜택 이. 폐업하신 분들도 혜택이 있습니다. 브릿지 보증 분할 상환 기간이 칠 년에서 십오 년으로 늘어나 부담이 확 줄어요. 혜택 삼. 추가 대출을 원하나요? 성실 상환자는 우대금리가 영 점 일 퍼센트에서 영 점 삼 퍼센트로 대출 횟수 제한도 늘어납니다. 심지어 최대 이억까지 빌릴 수 있는 혁신성장 촉진 자금도 도전 가능합니다. 혜택 사. 상환이 힘든 분들을 위해 일 대일 전문가 컨설팅, 마케팅, 경영 개선, 점포 철거비, 재창업 교육까지 한 번에 지원하는 프로그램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오늘 알려드린 혜택 놓치면 진짜 손해입니다. 신청 날짜 꼭 챙기시고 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